안녕하세요. 공간의 가치를 더하는 날마다 집을 짓는 사람들입니다. 이번 영상은 고양시 원당 레브카페 리모델링 공사 세 번째 시간으로 실내 바닥 마감의 트렌디한 수평몰탈 공정입니다. 바닥 마감 공사의 첫 단추는 바로 평탄화입니다. 울퉁불퉁하거나 경사진 바닥 위에는 어떤 마감재를 올리더라도 하자가 발생하기 쉽죠. 이때 구원투수로 등장하는 것이 바로 수평몰탈입니다. 수평몰탈은 시멘트를 주성분으로 하여 물과 섞어 바닥에 부으면 이름 그대로 스스로 수평을 잡는 셀프레벨링 특성을 가진 몰탈입니다. 정교한 평탄화가 필요한 빈티지 노출 콘크리트 인테리어나 에폭시 라이닝, 마루 시공 등 다양한 바닥 마감의 하지, 즉 바탕 작업에 필수적으로 사용됩니다. 수평몰탈 시공 시 핵심 체크 포인트를 알아볼까요? 첫째, 수평몰탈 작업 전 바탕면의 몰탈 접착력 강화를 위해 먼지, 유분, 이물질을 완벽하게 제거해야 합니다. 둘째, 수평 몰탈과 바닥의 접착력을 극대화하고 몰탈 속 수분이 바닥으로 급격히 흡수되는 것을 막기 위해 프라이머를 일에서 이 회 충분히 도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수평 몰탈의 적정 두께는 제품마다 다르지만 보통 최소 삼 밀리미터에서 오 밀리미터 이상의 두께를 유지해야 균열 없이 안정적인 강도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넷째, 수평 몰탈 타설 후 양생은 충분한 강도를 얻기 위해 온도와 습도에 따라 열두 시간 이상의 양생 시간이 필요합니다. 양생이 부족한 상태에서 후속 작업을 진행하면 하자가 발생할 수 있으니 제품의 설명서를 참고해서 작업하세요. 레브카페 일 층 주방과 홀바닥에 자동 수평 몰탈을 시공하였으며 홀바닥의 경우 레벨차가 심해서 수평 몰탈은 사십 밀리미터용을 사용하였습니다. 수평 몰탈 작업 전 바닥 청소를 진행하고 바닥 상태에 따라 프라이머 도포 횟수를 조정하는 것이 좋은데요. 이번 레브카페 현장의 경우 프라이머 이 회 도포를 하였고 듬뿍 발라줬습니다. 프라이머 바른 후 건조가 되면 수평 몰탈 작업을 진행합니다. 현장 환경에 따라 프라이머 건조 시간은 차이가 날 수 있는데 이번 현장의 경우 세 시간 정도 건조 후 후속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이번에 사용한 수평 몰탈은 시공 후 열두 시간 이후 출입을 할 수 있으니 수평 몰탈은 안쪽부터 시공을 하였습니다. 셀프레벨링 성질을 가지고 있어 수평 몰탈의 퍼짐 방지를 위해 자나무로 일정 구간을 막아가면서 수평 몰탈을 타설하였습니다. 수평 몰탈 타설 후 기포가 발생할 경우는 스파이크 로라를 이용하여 빠르게 면고르기를 하면 좋고요. 수평 몰탈은 경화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바로바로 처리해야 합니다. 수평 몰탈 양생 후 에폭시 하도를 도포하여 수평 몰탈 빈티지 느낌 그대로 마감을 하였습니다. 이번 영상이 여러분의 공간을 더욱 완벽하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날마다 집을 짓는 사람들입니다. 감사합니다.